말은 나중에 잘라줘.
말을 안 자를 건데.
어, 그럼 나 말 못하는데?
왜 못해?
말할 줄 모르고.
지금 말하고 있는 거 아니야?
아니, 자.
그냥 여기다 넣으면 돼?
응, 160. 하루 종일 160.
너무 많이 넣었어.
왜 뒤처리는 내 몫인가?
역시 달라. 어? 159인데?
화가 나기 시작했다. 슈가 파우더 100. 100 안 되지.
아니? 응? 아, 100.
응.
10 나왔는데.
박력분 20.
응.
아씨, 꺼져, 꺼져.
이거 아니야?
진짜 밖에 다 흘렸어.
어떻게 안 흘리고 치는데?
조심스럽게.
의문 한 가지. 나도 조심스럽게 했는데.
아닌 것 같은데. 아니면 이렇게 해도 돼.
아, 이렇게 하다가 이 구멍에 손톱 걸려가지고 손톱 갈리면 어떡해?
그럼 손 등으로 해.
오케이. That's right. 이거 막 이렇게 섞어도 돼?
응, 그건 상관없어.
부시 부시 부시.
그 다음에 설탕.
얼마나 해야 돼?
브이로그 찍는 사람이 자세가 안 돼 있네. 그걸 카메라 밖에서 한다고? <laughs> 설탕 80. 응, 자세가 안 돼 있어.
85나 넣었어.
이제 79 됐는데.
완벽. 조용히 해야 된다며.
네가 브이로그 찍는 사람의 자세가 안 돼 있잖아.
노른자 깨지면 어떡해?
깨지면 그거 아까처럼 머리 절대 안 올라오거든?
응. 깨졌는데? 깨졌는데 어떡해?
여기 버려, 여기 버려, 여기, 여기 버려.
깨졌는데 어떡해?
여기 버려라고.
<laughs>
절대 안 깨지게 해.
계속 깨질 것 같아.
내가 해야 돼? <laughs> 네 브이로그라며.
우리가 함께하는 브이로그지.
그럴 줄 알았어. 넌 예쁜 거 입고 화장했지.
나도 이거 만들 줄 몰랐단 <laughs> 말이야.
나도 몰랐어.
이 정도 하면 되지.
응. 괜히 여러 개. 됐어?
나 계란 <laughs> 너무 못 가는 것 같아.
어.
야. 딱 240이다, 딱.
잘했어.
귀엽다.
귀엽다고?
어, 이거 두 개.
이렇게 해서 보여줘야지. 이렇게 해서 이렇게. 다시 찍어줄게. 네 손가락으로 찍으면 돼. 그래, 이런.
음.
5분 뒤에 5분 뒤에. 이걸 이제 섞을 건데
응.
이게 지금 이렇게 엄청 단단하게 올라와 있는 상태잖아. 이거를 죽이면 아까 그것처럼 이렇게 안 부풀어. 이렇게 J자 그려주시. 콩실콩실함을 유지할 수 있게끔 최대한.
섞어봐.
이렇게?
응. 근데 벽면에 지금 좀 가루가 남아있잖아.
응.
벽면도 싹 정리해가지고. 이거는 개멍청. 아, 개멍청이.
짤주머니는 정은이가 담아줄 거야. 짤주머니 담는 거 찍을 거거든.
솔직히 나는 짤주머니를 굉장히 더럽게 쓰는 편이기 때문에 도구를 쓰자.
응. 더러워도 돼.
짤주머니.
너무 많아?
응.
이거 맞아?
응.
근데 나 그때에 비해서 좀 못 자는 것 같은데.
잘 짜고 있는데. 들어 올리는 거야. 이렇게.
와우!
슈가 파우더를 이렇게 해서 솔솔 뿌리는 거야.
우와, 진짜 다쿠아즈 같아. 진짜 다쿠아즈. 인정한 스타일이네.
쭈나, 쭈나.
준아, 이거 먹어.
<laughs> 이게 어찌된 일이죠?
이거 브이로그용 그거 아니라고, 주걱이 아니라고.
이게 현실이라고. 손등에 그건 뭐죠? <laughs> 나중에 먹으려고 아껴둔 건가요? 오,
왼손은 뭐라 한다.
85나 넣었어.
손을 집어 넣었을 때 기분 나쁘게 미지근할 정도로.
그러면 여기다가 손을 집어넣어 봐야 돼?
어.
혹시 엄청 뜨거우면 어떡해?
그 정도로 끓이지 않을까. 끓이기 전에 끓을 거야.
그렇게 엄청난 속도로 저어야 돼?
혹시 그거 할까 봐. 아, 무거워.
익을까봐? 찐아. <laughs>
너 그렇게 되면 전 세계적으로 멍청이 되는 거야.
아, 전 세계에서 내 유튜브 안 봄. <laughs> 그런데 이렇게 저으면 이 버터가 다 녹는 게 맞기는 해?
응.
의문스러워.
내 생각에 이번 버터크림은 대실패인 것 같아.
너무 많이 끓였어. 망친 걸 찍는 게 아니라 내가 썩는 걸 찍는 거야.
저거는 찍었네. 과자 줄까? 조금만 더 익히자. 순아, 너 유튜브 나오는 거야.
와우. 여러분, 정은이가 이거 꼭 찍어달래요. 찍어달라는 이유가 뭐야?
이유는 없어.
땅에 살짝 나는 발라 먹어.